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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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가자 가자 칼전 가자 칼전.
어.
오. 기본이 탄탄한 에임. 오.
챔 챔 챔 챔.
아, 내가 일 킬 한 거 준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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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이씨.
나이스.
사줘.
돈이 없어.
지우 사줘. 지우 사줘.
돈이 없어.
아, 이 공갈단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저거. 사실 돈이 없어 이러네.
아, 이걸. 어.
어?
오? 이러면 할만해 할만해. 자, 여기다 궁 써봐 여기다 궁 써봐. 해체해볼래? 해체해봐 해체해봐 해체해봐.
안돼 제탄데.
해체해주는 거 봐줘야 돼. 오, 나이스.
네.
어, 재성이 캐리.
뭐 여기 있을 것 같았어 뭔가 느낌이.
가져간다.
설치함 얘기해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시야 차단.
버텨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버텨. 나이스. 버니버니 알아? 일단 알, 일단 알아?
알지 알지.
알긴 하지.
비슷한 거 같아?
재성이가 좀
유튜버 닮았다는 거야?
어, 너 유튜브에 버니버니 쳐봐.
별로 안 닮았는데.
그니까
별로 안 닮았다는데? 어떻게 어떻게 해명할 거야?
아예 아예 안 닮았는데.
뭐라고?
아예 아예 안 닮았다는데? <laughs> 누나 어떻게 해명할 거야?
머리 머리 스타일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?
뭔가? 안경? 아, 안경 아닌데 안경 나 뿔테 아닌데?
게임 실력.
음...
또 아닌데.
맞네, 맞네 게임 실력이네.
응?
버니버니가 못해?
어 존나 잘해. 야 디즈니 잠깐 야
버니버니 프로야.
야 버니버니 대, 야 국가 야 왔어 왔어.
아니 이 새끼 뭐야 씨발. 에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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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스. 큐 큐 큐 큐 큐.
야 나이스.
내가 없나?
얘 덫이 있구나. 고스트야? 개꿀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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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에이스 에이스. 재성 재성 에이스.
나 갈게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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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
야, 야, 몸 대줄게, 몸 대줄게, 몸 대줄게, 몸 대줄게.
나이스!
나이스.
감사합니다. 울베레. 인베, 인베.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생각.
인베이더, 인베이더. 어, <laughs> 이걸 잡아?
와, 씨.
와, 진짜 나쁜 새끼다, 넌.
와, 개새끼야.
와, 이걸 진짜 잡네. 이상하게 머리 잘 쓴다, 이럴 때. 아, 해주려고 그랬는데.
헤헤 헤헤 헤헤.
그만. 모두 탈출하자. 목표를 설치했어. 어이, 나 열받았거든. 시야 차단. 난 날린다.
까비. 오, 이걸 이겨?
이거거든, 이거거든! 어?
서력을 해버리네.
그냥 이겨, 이겨버리잖아. 어? 아, 잘한다. 육십, 육십.
아,
소바, 소바 육십, 소바 육십, 육십이야. 육십, 육십, 소바 육십, 소바 육십, 육십. 너 스치면 죽어. 오, 야, 위험했다, 방금. 나이스! 잘하네.
나이스였어? 방심했다.
궁극기 준비.
쟤또 빠꾸 없이 들어.
자, 가자.
오, 샤.
찌릿할 거다.
오.
좋았다.
어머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백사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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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였어.
오호.
A 지점에 적들을 당겨.
<laughs>
아, 우리 팀 거야?
너를 당겨버렸다.
오, 야, 안녕하세요? 이게 살아네?
이게 안 죽네.
아, 씨발.
떨어.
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어, 야, 야, 쟤 스페터, 쟤, 쟤 스팅어인데?
이거 뭐야?
어? 거기 없- 없는데? 굳이?
어, 침착하게 쏘지. 쟤 스팅어야, 스팅어야, 스팅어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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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가자 가자. 칼전 가자 칼전.
어.
야야야야야야야야 미친 새끼 아니 이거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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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쓰레기네 이거. 오, 요, 나이스. 바이퍼한테 쏴. 나이스, 진짜 쏘네. 야, 저 조심해. 오케이, 오딘이야. 어. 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살렸는데, 살렸는데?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야, 궁 써버려.
스.
공격팀 승리.
역시. 잘해, 잘해.
아 근데 왜 죽음? <laughs> 개웃기네.
피가 없었나? 아닌데, 내가 아까 봤을 때 피 많았는데.
어?
뒤에서 적 발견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재장전 중.
레이나, 무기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내 카메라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 완료. 감옥 작동.
그렇지. 우.
감옥 작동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내자. 지지.